왜 스위스는 전쟁으로 침략하기 거의 불가능한 나라로 평가될까요? 무엇보다 먼저 스위스는 철저한 중립 정책을 고수합니다. 유럽의 중심에 위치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스위스는 나토나 유럽연합과 같은 군사 정치 동맹에 가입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중립성 덕분에 스위스는 1차 세계대전과 2차 세계대전과 같은 전쟁에서도 갈등에 휘말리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지리적 요인도 매우 큽니다. 알프스 산맥이 천연의 거대한 방벽을 이루고 있어 험준한 지형을 통해 병력이나 군사 장비를 이동시키는 것이 매우 어렵습니다. 이는 스위스에 강력한 물리적 방어선을 제공합니다. 또한 20세기 동안 스위스는 광범위한 방어망을 구축했습니다. 산속 깊은 곳에 숨겨진 수천 개의 벙커, 은폐된 포대, 강화된 터널 등이 이에 포함되며 모두 장기간의 공격을 버틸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더욱이 국경 지역에는 지뢰가 매설되어 있어 만약 침략이 발생할 경우 이를 즉시 폭파하여 적의 진격을 지연시키거나 파괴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위스는 세계적인 금융 중심지로서 여러 국가의 막대한 자산을 보관하고 있습니다. 만약 스위스를 공격한다면 전 세계 경제에 큰 충격을 줄 뿐만 아니라 금융 이해관계를 가진 국가들의 강한 반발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